알겠습니다. 자이브도 오늘 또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준비.
여기 한 살 빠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One, two, slow, slow. One, two, slow, slow. One, two, quick, quick. One, two, quick, up, quick, quick, up, quick. One, two, quick, up, quick, quick, up, quick. 하나, 둘, 셋, 넷, 넷, 넷. One, two, slow, slow. One, two, slow, slow. Kick, one, two, quick, quick. One, two, quick, up, quick, quick, up, quick. One, two, kick, up, kick, kick, up, kick. 하나, 둘, 셋, 넷, kick, and one kick, two kick, three kick, four kick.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턴. 하나, 둘, 턴, 턴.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아, 두, 울.
음. 그래도 돼.
그래서 무릎을 구부렸다 피셔야 됩니다. 이거, 이게 잘 안 될 거예요.
Bounce.
네, 저도 옛날에 그냥 이게 땅땅땅땅 이랬는데 이게 마지막에 무릎을 구부렸다 피는 데까지가 하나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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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에, 에. 이거까지가 하나예요. 무릎까지가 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여기까지 외우셨어요? 외웠어요?
네.
여기까지?
네.
외웠어?
따라는 할 수 있어요.
따라할 수 있어요? 따라하면 안 돼.
근데 이제 제가 봤는데요.
외워야 돼. 음.
얘 우리 이러려고 한 게 아니잖아. 스윙을 하려고 한 거거든.
몸의 스윙이 아니고 골반의 스윙인 거예요.
음.
아, 골반에.
골반. 네, 골반.
네. 뭐 이게 올챙이 아니고 진짜 이것만.
어, 나는,
음.
아,
음. 우리 이거 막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음,
응, 맞아.
음.
앞으로, 앞,
이렇게 가야 돼.
네네.
그렇지, 예, 맞아요.
어, 나는 거꾸로
네.
앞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줄 알고.
아, 이건 올챙이고.
나는 수업을 뜨문뜨문 들어서.
<laughs> 어, 맞아.
아니, 하나를 가르치는 둘을 아시는 거야.
어, 앞서, 너무 앞서갔어. <laughs>
시작. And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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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끝까지 올리고, 끝까지 밟으면서 락에도 해볼게요. 그럼 시.
시작. Rock, quick, slow, one, two, slow, slow, one, two, slow, slow.
이, 혜련이 이거를 이게 탭을 찍으시면 안 돼요.
음.
그러면은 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밟으면 이건 진짜 골프채를 짓이겨서 밟아줘야 돼요.
저희 둘이 하는 걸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음.
한번 따라하지 마시고 한번 보세요.
네, 보기만 할게요.
시작. Rock and slow, slow, rock and slow, slow, rock and slow, kick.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rock, a, a quick, a quick, quick, a quick. 하나, 아, 아, two, 우, 우, 세, 에, 에, 네, 에, rock and slow, slow, rock and slow, slow, rock and slow, slow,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a quick, a quick, quick, a quick. 하나, 둘, 셋, 넷, 에, one kick, two kick, three kick, four kick, one turn, two turn, 하나, 둘, 셋, one turn, two turn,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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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빠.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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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빼세요.
밤에 그랬대.
어, 빼세요.
밤에 너무
가지로 가볼게. 맞는 거, 땀, 따바 이거예요. 근데 지금은 딴딴딴 이렇게 한다고.
아,
차차 one, 차차 two 이런 식으로 하고 하고
따다, 어, 딴, 따다.
아.
아,
그렇지. 어, 은, 따다. 아, 이거지.
지금 초급 탈출.
응.
런.
<laughs> 탈출.
아, 또 반장님이셨네.
네, 잘했어요. 지금 이렇게 bounce 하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게 말씀드리는 거야.
네.
음.
네.
없어요. 잘 못해. 딱, 따, 따.
은, 따다.
지금 반대.
힐 가면 안 돼.
Up, up, down, up, up,
다시.
어, 이거 어려워.
up, down, up. Up, up, down, up.
아, 그 문제를 왜 해?
그렇지.
문제 하지 마.
따, 지금 이제 발의 스텝이 왜 틀렸냐면, 맞죠?
그냥 바로 갖다 대는 거야. 아니, 힐 가면 안 되니까. 딴, 아니, 딴, 이 발이 가야 돼.
맞죠? 그냥 누르셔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바뀌어.
이렇게. 딴, 가야 한다니까.
바뀌시면 안 돼요. 그냥 약간 앞을 보셔야 돼요. 계속.
천, 천천히. 시.
앞에, 자, 앞에 눌러.
딴, 따, 다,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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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
Down이 있어야지. Down! 그것만 하시면 돼, 이제. Down! Down. 뒤로 가지 말고 제자리. 지금 잘하셨어. 이거 슬라이딩만 하지 마세요. 그대로 누르셔야 돼요. 약간 이런 자세야, 그냥. 아, 어, 카운트. 다리 틀어야 돼.
다시 해봐. 네, 봐봐요. 은 한 다음에 은이 뭐야? 이 왼발이야. 예를 들어서 은. 그 다음에 따다야. 뒷발이 더 빠르지. 근데 지금은 따다 따 따다 따 이렇게 한다고.
응.
은 따다라고. 은 따다 은 따다 이건데 따다 딴 이렇게 한다고 지금.
그것 때문에 그래. 이쪽 발부터.
시, 예.
몸 틀지 마요. 그냥 앞에 있어. Up. 두 발 다 지금 up이야, 나. Up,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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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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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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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일단은 이래요.
음.
아,
Bounce는.
되는 겁니다. 일단은 그 상태에서 오, 왼, 오, 아 이것까지가 하나예요. 하나, 아, 둘, 둘, 셋, 엔, 넷, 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겁니다. 근데 이게 다리가 모아지면 이쁠 것 같아서 다리를 모으면 안 돼. 어디, 어디, 어디서 모으면 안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모으면 안 됩니다.
어,
이건 모으면 안 돼.
그래서 느낌이 어떻게 되냐면 아까처럼 그 이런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따당.
아, 그거 아니야.
삼바가 되는 거예요.
아, 아, 어,
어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얼마나 안 되죠? 그래서 모아지면 안 되고 모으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딱 아예 옆으로 빠져나가면 돼요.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 웃긴 게 뭐냐면 그렇게 움직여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아, 어, 그래.
내 머리가 이 여기 이 머리 여기에 이 다리에 도착해야 돼요. 봐봐. 땀, 땀. 그러니까 안 움직인 거야 사실.
가, 가지를 않네.
예.
이렇게 되는 거야?
예. 그래서 땀, 빠바, 빰, 빠바, 빰, 빠바, 빰, 빠바 이 느낌인 거지. 그래서 삼바도 모으면 안
이게.
삼바, 삼바잖아요.
되는 거예요, 사실. 삼바도 모으면 안 돼요.
네.
삼바도 모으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사이드에 넣는다고 진짜 생각하셔야 돼요. 꼭. 음.
차차처럼 모으면 안 돼요. 지금 계속 모으고 계시거든요.
음.
아, 진짜 미치겠네.
네.
어려워.
따다. 어, 뒤에, 어, 잘했어.
그 발이 이제
오,
따다.
마지막 발이 너무 좋아.
어, 잘했어.
좋았어.
마지막 발만 내가 조금 소화, 네, 그렇게 되면 그
따다. 너무 커.
따, 따다.
bounce를 표현할 수가 없다니까요.
자, 내가, 내가 한번 막아볼게.
음.
자, 해봐요.
딱 내 어깨에서 조금 넓으면 돼요.
시작. 해봐.
음. 일어나야지, 그치?
딴, 따, 단.
따, 따, 따,
이만큼만 가야 돼, 이만큼만.
아, 아,
따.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이제 업그레이드.
응.
제가 아까는 그냥 이렇게 하라고 했지만 업그레이드.
이만큼만. 그렇지. 딴, 따다, 아단, 따다, 아단, 따다, 아단, 따다.
힙, 힙, 따, 힙, 따. 그렇지, 그렇지.
음, 빠밤,
따다,
그렇지.
빠밤, 빠밤.
네, 이 맞아요.
아, 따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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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게 언, 언제 jumping이 되는지가 나는 궁금한 게 이게 이게 언제 down하고 언제
힙이 이제 부각이 돼요.
네, 봐보세요.
jumping up이 되는지.
Up, up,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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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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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현,
One, up, two, up, three, up, four, up, five, up, six, up, seven, up, eight.
아, 싸.
어. 계속 아까 one up 한 게 어떻게 했냐면은 저 옆에 봤을 때 응, 이렇게 하겠어.
어, 나 잘 안 해.
그래서 제가 아까 이 팁을 드린 게 엉덩이를 탁 빼버려야 돼.
음. 음. 따라하지 마봐. 딴, 딴, 다 됐지. 이발 틀면 안 돼. 그대로 이발만 가져가야 돼.
음.
그래야 몸이 딱 이렇게 뭐랄까 십이행을 딱 이렇게 벌려집니다. 한마디로 반대 반대 모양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근데 봐봐. 이 상태에서 킥, 앞, 킥 한 다음에 이 발을 이렇게 틀어버리면 어떻게 돼?
음.
또 이렇게 되잖아.
음.
풀려버리잖아, 몸이.
음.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네.
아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다져지지 않으면 아마 그때 절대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음.
음. 이 부분은 해야 돼. 바운스 없는 자이브가 말이 돼요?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돼요. 음. 그죠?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